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차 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차 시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자원봉사 활동 기획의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원봉사 활동을 어떻게 기획하느냐, 어떻게 스케치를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학자에 따라서 5단계, 8단계, 7단계, 10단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학자들이 보편적으로 꼭 들어가는 그 4단계를 말씀드리는데요. 자원봉사 활동을 기획할 때 첫 번째는 문제, 그들이 원하는 욕구를 확인하는 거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프로그램을 설계하고 계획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네 번째는 실행된 프로그램을 평가하는 이 과정에 대해서 자원봉사 활동을 기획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모두 입을 모아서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4단계를 거치게 되는데요. 기획의 각 단계별로는 주요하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프로그램 실행을 제외하고 기획하는 단계에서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이 여러분 가지고 계신 교과서 230페이지를 보면서 잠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30페이지 표 8-2번에 보면 자원봉사 활동 기획 단계 시 고려사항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기획 단계 시 고려사항인데 첫 번째는 뭐를 확인해야 돼요? 문제를 확인해라. 첫 번째 단계에서는 문제 확인 단계입니다. 이때 어떤 국면이 있냐면 사회적 관심사의 광범위한 경계는 무엇인가? 그러니까 사회적 관심사가 무엇이고 이러한 경계 내에서 주요한 사회 문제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국면을 인식하고, 이 국면을 인식했으면 뭐로 연계해야 돼요? 프로그램 국면으로 연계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사회적 관심사의 광범위한 문제에 대해서 현존 서비스가 욕구를 어느 정도 충족할 수 있는지, 또 충족되지 않은 욕구는 무엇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문제 확인해서. 두 번째는 문제 확인을 했다면 목표 설정 단계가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의 목표 설정 단계를 통해서 이 프로그램이 어떤 사회적 가치가 적절한가, 파악된 문제 영역에 대한 사회 목표는 무엇인가를 문제인식을 가져야 되고, 이 문제인식을 가졌다면 프로그램 국면으로 전환시켜야 되는데 그 프로그램의 목적과 목표는 무엇이어야 하는가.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할 때 그저 뭐 유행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프로그램의 목적은 무엇이고 목표는 무엇인가 구체적으로 구체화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 목표 설정 단계를 거쳤다면 프로그램을 설계해야 됩니다. 설계를 할 때 합법적인 조치의 한계는 무엇이 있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서비스가 계획되어 있는지, 이들 서비스는 무엇을 성취하였는지에 대한 설계를 하고 이 설계한 것을 가지고 프로그램으로 연계한다면 이러한 프로그램은 대안은 어떤 것들이 있고 최적의 프로그램의 조합은 어떤 것이 있는지 프로그램 설계를 하셔야 됩니다. 이 설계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제 평가를 해야 되겠죠. 평가를 할 때 확인된 문제에 대응하는데 사회는 얼마나 효과적인지, 서비스는 얼마나 효과적인지 효과성을 평가하는 거잖아요. 만족도를. 그래서 프로그램에서는 서비스는 어떻게 평가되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에서 뭐 과정평가를 하든 총괄평가를 하든 보고서를 작성하든 또 후속 활동을 하든 이런 평가에 대한 전반적인 자원봉사활동 기획하기 전에 고려해야 될 부분을 이제 네 단계에 거쳐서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자원봉사 활동 기획 단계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한 단계로 적용이 가능하죠. 또 프로그램 개발은 또 네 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각각의 단계가 서로서로 이렇게 구분된 것이 아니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고 유기적인 과정과 연속적인 과정들에 의해서 세부적인 파악과 전체 과정과 세부 과정에 대해서 균형 잡힌 인식을 바탕으로 지속적이고 안정된 프로그램 구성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개발 단계 들어가기 전에 한번 살펴보시면 좋은 것이 여러분 이 231페이지를 교과서를 조금 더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231페이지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단계가 있다 그랬잖아요. 프로그램 개발할 때 문제 확인, 문제 욕구 확인, 설계 단계, 운영 단계, 평가 단계에서 이런 부분들을 살펴봐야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 문제를 확인했다면 목표 설계 단계에서는 목표 설정을 하고 대상자 선정하고 프로그램 설계를 하고 예산을 수립하고 평가 계획을 수립하고 자원봉사자 업무를 설계하는 것까지 설계 단계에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실질적으로 자원봉사센터에서 일을 하면 이 관계를 가지고 공문을, 그러니까 그쵸? 그 뭐죠? 계획서를, 사업 계획서를, 프로그램 계획서를 수립하시고 예산은 얼마 들고 대상은 누구로 하고 목표는 누구로 하고 평가는 어떤 방법으로 하고 이런 것들의 설계를 하시고 이제 운영 단계에서는 여러분이 모집을 하고 대상자 모집을 하고 홍보를 하고 또 대상자 상담을 하고 배치를 하고 교육을 시키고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운영 단계를 여러분이 하신 거예요. 여기까지 운영 단계를 했다면 끝난 게 아니에요. 마지막 단계에서 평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과정평가를 하든 만족도 조사를 받든 사전사후를 받든 뭐 총괄평가, 보고서 작성, 뭐 그다음에 후속 모임에서 여러분이 어떤 평가로 이 결과를 운영 결과를 효과성을 여러분이 파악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프로그램 계획서에 담아서 결재를 맡으시고 결재 맡은 걸 가지고 오케이가 떨어졌을 수도 있고 상사가 봤을 때 아, 이 부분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다시 수정해서 여러분들이 계획서를 가지고 계획서의 초안대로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여러분이 시행하는 운영하는 것들을 하시는 것이 조정자의 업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 231페이지 교과서에 보시면 자원봉사 프로그램 개발 단계에서 고려사항이 현실적으로 좀 중요한 부분이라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광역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이제 그쵸, 재구성해서 출처를 밝혀놨는데요. 자원봉사 프로그램 개발 단계에서 고려사항 이렇게 나와 있네요. 첫 번째는 프로그램 개발하기 할 때 자원봉사자가 할 수 있는 활동인가, 이것이 여러분 대상에 따라 할 수 있는 활동이 있고 못하는 활동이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저녁과 주말에 나누어 활동하는 것이 가능한가, 시간 재료도 가능한가. 예, 자원봉사라는 것이 경우에 따라서는 주말을 이용하고 파트타임으로 하기도 하니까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활동에 필요한 기술을 자원봉사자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가. 네. 그 다음에 그 활동 내용에 적합한 기술을 가진 자원봉사자들이 있는가, 혹은 그러한 잠재적 자원봉사자들은 누구고 어디에 많이 있는가. 또 자원봉사자들이 활동하는 것이 비용면에서 효과적인가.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위한 자원체계, 가 마련되어 있는가? 자원봉사 조정자들은 그 활동이 자원봉사자들에게 맡겨지기를 원하는가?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일하게 될 자원봉사 조정자들이 자신의 역할을 이해하고 있는가? 기획한 활동 내용이 참여한 자원봉사자들에게 보람이 있고 재미있는가? 흥미를 유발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필히 고려해야 된다. 그럴 때 실행과 평가에서 만족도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여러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조정자의 업무를 하신다면 이 고려사항을 꼭 참고로 하셔서 프로그램을 개발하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런 것들을 고려했다면 뭐를 해야 돼요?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단계로 가야 되겠죠. 자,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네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문제 및 욕구의 확인 단계입니다. <gasps> 대상자가 어떤 문제의식과 어떤 욕구를 가지고 왔는가. 또 프로그램 설계 단계, 프로그램 운영 단계, 그리고 프로그램 평가 단계의 네 가지 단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 문제 및 욕구의 확인 단계는 지역사회에 존재하는 욕구와 문제를 확인하는 과정이죠. 구체적으로 프로그램을 계획하기 전에 자원봉사 프로그램이 왜 필요한가를 검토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내가 머물고 있는 지역사회에서 어떤 욕구가 있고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예, 그래서 구체적으로 문제의 심각성과 문제의 원인, 또 진행 과정, 관련된 사람들과 기관들을 구체적으로 파악하는 게 좋겠죠. 그래야 프로그램을 세부적으로 기획하고 개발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구체적인 통계 및 객관적 자료를 제시하고 다양한 해결 가능성에 대한 구체적인 검토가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또 일반적으로 한국 사회에서 논의되고 있는 사회 문제, 문제라고 하는 또 욕구라고 하는 부분에서 사회 문제의 범주는 주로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 도시 문제가 있고 또 요즘에는 특히 환경 문제가 중요하죠. 환경. 예, 그리고 빈곤 문제, 가족 문제, 노인 문제, 여성 문제, 또 보건 의료 문제, 그죠? 그 다음에 부정부패 문제, 또 청소년 문제, 또 요즘에는 아동 문제, 아동학대, 뭐 청소년이 아동이 들어가지만 이렇게 다양한 한국 사회에서 논의되고 있는 이슈들이 이렇게 다양합니다.
이러한 사회 문제의 하위 영역에는 수없이 많은 세부적인 이슈들이 또한 있겠죠. 그래서 이런 지역사회의 특성들을 통해서 이렇게 논의되고 있는 사회 문제를 여러분들이 세부적으로 잘 구체적으로 알아봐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양한 사회 문제 중에서 자원봉사 활동 프로그램과 관련이 될 수 있는 이슈들을 이제 문제 및 욕구의 확인 단계에서 찾아서 그 다음 프로그램을 설계하는 부분으로 넘어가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설계 단계를 보면 2단계에서는 지역사회에서 확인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목표를 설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문제나 욕구를 확인했다면 목표 설정을 해야 돼. 프로그램의 목표 설정을. 그래서 프로그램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한 가지 이상의 일반적인 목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목적은 문서화되어야 하고요. 프로그램이 추상적인 그래서 그 프로그램의 추상적 가치를 포함해야 되겠습니다. 목표 안에는 포함이 돼야 되겠고요. 또한 실행 목표는 간단 명료하고 실행 가능해야 되고 그 결과를 현실적으로 측정 가능해야 되는 것이 실행 목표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의 구체적 목표는 주어진 기간 내에, 그쵸? 프로그램을 할 때 기간 내에 해야 되겠죠? 계량화 될 수 있는 의도된 결과로서 프로그램에 적합한 것이어야 하겠죠. 첫째는 프로그램을 설계할 때 프로그램에 적합한 것이어야 되고, 두 번째는 바라는 결과가 그쵸? 목적 달성이 돼야 되겠죠. 명시돼야 되고, 또 바라는 결과가 계량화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평가가 명확하겠죠. 그리고 결과를 얻기까지의 시간이 명시되도록 언제부터 언제까지, 뭐 3월 1일부터 뭐 7월 5일까지 한다든가 기간이 명시되도록 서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2학년 때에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를 배우게 됩니다. 뭐 자원봉사 관련된 프로그램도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이 사회복지기관에 가서 대상에 따라서 어떻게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진행해야 되는지 이런 전반적인 것을 이제 한 학기 동안 그 과목으로 배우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이 그걸 배우시다 보면 오늘 이렇게 또 배운 거를 훨씬 더 세부적으로 배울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프로그램을 개발을 할 때 이 네 단계의 단계를 거쳐서 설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목적과 목표가 설정되고 나면 아이디어를 활용하고 또 실행성과 소망성을 따져보는 것이 필요한데요. 자원봉사 조정자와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참여해서 아이디어 회의도 하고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으로 활동 시간과 장소와 예산과 구체적 업무를 구상해서 업무 설명서를 작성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결재를 맡아둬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거든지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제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신선하게 여러분이 공동모금회라든가 이런 데에도 프로포절을 작성해서 뭐 1,000만 원, 2천만 원짜리 이렇게 사업을 따오거든요. 사회복지기관에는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프로포절을 작성해서 사업을 따와서 언제까지 언제 하는데 그럴 때 이제 제목을 보고 막 얼마나 많은 프로그램 계획서가 들어오겠어요. 근데 제목을 보고 이제 전체적인 내용을 보기 때문에 여러분이 프로그램 제목 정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여러분이 중요하다는 거는 아시고 또 2학년 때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에서 이런 걸 좀 더 훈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사는 지역에는 어르신이 많다. 노인 인구가 50대에서 아니면 60대에서 80대까지가 많다. 그러면 어르신들은 정보화 시대를 살면서 뭐 요즘에 핸드폰, 문자 보내고 막 이런 거 또는 요즘에 공인인증, 그쵸, 이런 거 하지 않으면 뭐 서류도 못 되잖아요. 그리고 뭐 기차 타고 갈 때 어플 플레이스토어에서 어플 까는 거 이런 거 잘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막 역까지 가서 표를 끊고 이러잖아요. 얼마나 번거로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동네에는 어르신이 많다 그러면 어르신 핸드폰 교육을 프로그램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모바일 사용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알려드려서 이분들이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다던가 뭐 이런 부분들이 예를 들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제목을 정할 때 유행어를 활용한 프로그램. 제가 얼마 전에 경험한 부분은 어떤 학생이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가져왔는데 이 동네 이 동네라고 했는데 이 동네 한 바퀴라고 제목을 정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를 한글 이가 아니라 영어의 이로 써가지고 왔더라고요. 이 동네 이 동네 한 바퀴. 그래서 마을 공동체 프로그램이었는데 되게 제목이 그 프로그램하고 적합했던 이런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때로는 되게 신선하고 또 재미있는 그런 느낌을 살리는 프로그램을 제목을 정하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설계했다면 이제 프로그램을 운영해야 되겠죠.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부분, 지금까지 설계하고 욕구를 확인한 것은 프로그램을 잘 운영하기 위해서 한 거잖아요. 그러면 프로그램을 운영해야 되는데 프로그램 성과를 높이는 운영 단계 전략들은 다음 차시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